예, 이웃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화성시 비봉농원 어, 디딤돌 정태교입니다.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팔월 이십사일 토요일, 어, 지금 아침 아홉 시 반이 다가오고 있습니다. 예, 그, 오늘은 그 지금 최근에 그 전지한 그 모습을 여러분한테 소개하겠습니다. 예, 지금 이렇게 보고 계신 화분은 그 엘리자베스입니다. 어, 사실 그 올해까지만 해도 그 주축지가 너무 커서 많이 이번에 그 솎음 전지를 하면서 주축지도 오래 묵은 것은 많이 잘라냈습니다. 이렇게 그 장가지들은 어, 멀칭용으로 그냥 화분에다 얹어놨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말, 마르면서 색깔이 빨갛네요. 예. 어, 이쪽에는 그 지난번에 한 거고, 오늘, 오늘 아침에, 오늘 아침에 한 것들은 이렇게 아직은 잎사귀가 어, 퍼렇습니다. 보다시피 이렇게 이런 것도, 이거는 주축지 하나는, 그 묵은 주축지 하나는 위에가 무성해서, 어, 참, 어, 결과지가 아주 좋아서 이렇게 테스트로 놔두고 나머지는 다 잘랐습니다. 왜냐하면 밑에 보십시오. 이렇게, 어, 작년에, 어, 작년에 강전정을 통해서, 강전정을 통해서 이렇게 신초들이, 어, 세 가지들이 잘 나와서 이렇게 무성해졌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을 잘 기르려면, 어, 올해 묵은 가지들을 과감하게 쳐내는 게 맞는 것 같아서, 어, 두, 한 세 개를 다시 원래 또 잘랐습니다. 그래서 이거는 테스트용으로 놔두고 내년에 여, 여기서 열매를 따고는 내년에 무조건 그 생산과 동시에 이걸 잘라낼 겁니다. 예, 보십시오. 아주, 아주 건실한 그 강전정이 이렇게 봄에 강전정을 하면 아주 이렇게 튼실한 세 가지를 받을 수 있더라고요. 예. 아, 이 화분은 그 아직 그 주축지가, 어, 큰 것들이 많습니다. 많고 대신에 신초들이 이렇게 적습니다. 이유는, 어, 주축지의 상부에서 이렇게 결가지가 잘 나와 있기 때문에 한 일 년은 더 뽑아 먹어야 되겠다 이런 생각하고 이거는, 어, 이 화분은 좀 더 기르기로 했습니다. 그리고 이 화분은 보면 그 작년에 그 주축지를 좀 잘라서 이렇게 신초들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, 어, 올해 달, 어떤 그 큰 굵은 그 주축지는 아예 과감하게 잘라버렸습니다. 그래서 이것들이, 어, 내년에 잘 열매를 달 수 있도록 그렇게 유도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다 사실 나무마다 그 건강 상태에 따라 달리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. 예, 아주 튼실하죠.
여기도 올해 묵은 그 주축지는 이렇게 보시다시피 많이 잘라냈습니다. 어쨌든 어, 올해 이렇게 올라온 그 가지들이 튼실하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내년에도 열매를 많이 딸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예, 이상입니다. 네, 이것들이 이제 그 요 며칠 틈틈이 잘라냈는 그 주축지를 이렇게 전동가위로 어, 차근하게 이렇게 토막토막을 쳐놨습니다. 이걸 어디다 쓸 거냐면 어, 두 가지입니다. 마르면 네, 불소시계로도 쓸 수 있고, 또한 그 분갈이 할 때 그 하부에다가 넣는 그런 실험을 하려고 이렇게 의도적으로 해놨습니다. 잘라놨습니다. 사실은 가지를 한 번에 많이 그 치면 그 파쇄기가 있기 때문에 파쇄기로 밀어버리면 다 분쇄가 될 수 있는데, 이거는 의도적으로 이렇게 좀 하고 있습니다. 나중에 또 이걸 활용하는 모습을 여러분한테 소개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